그날 아침 김영자 씨는 평소처럼 약통을 열었다. 혈압약 2알, 당뇨약 1알, 관절염 진통제 반알. 남편도 비슷한 약을 복용 중이라 두 사람이 매달 약국에서 지출하는 돈만 해도 적지 않다. 그런데 그날은 약국 계산대에서 이상한 말을 들었다. 이번 달부터는 보조금이 줄어서 본인 부담이 늘었다는 설명이었다. 약값이 이전보다 몇십 달러가 더 나온 것이다. 김 씨는 집에 돌아와 남편에게 말했다. 우리 메디케어 쓰잖아. 그런데 왜 약값이 더 나왔을까? 남편도 고개를 갸웃했다. 그날 저녁 내내 두 사람은 인터넷과 지인 전화를 붙잡고 있었다. 그렇게 알게 된 사실은 충격이었다. 2026년부터 메디케어 Part D의 약값 보조금이 축소되며 본인 부담액이 오를 수 있다는 이야기였다. 김 씨는 중산층이지만 은퇴 후 고정 수입이 제한적인 상황이었다. 소득은 그대로인데 지출이 늘어나는 건 곧 생활이 흔들린다는 뜻이었다. 김영자 씨의 사례는 특별한 것이 아니다. 미국 전역의 시니어 수백만 명이 비슷한 상황에 놓여 있다. 특히 Part D에 가입해 약값 지원을 받는 많은 이들에게 이번 변화는 적지 않은 부담이 될 수 있다. 단순한 숫자 변화가 아니라 삶의 안정성과 직결되는 변화다. 두 번째 사례는 박정호 씨 부부다. 이들은 텍사스의 작은 도시에서 은퇴 생활을 하고 있다. 박 씨는 심장질환으로 매일 약을 복용 중이다. 수년 전에는 메디케어 외에 별도의 보조 혜택까지 받아 약값 부담이 크지 않았다. 하지만 최근 통보를 받았다. 자신이 가입한 Part D 플랜이 내년부터 보험료가 인상되고 특정 약품의 보조 수준도 바뀐다는 내용이었다. 무엇보다 놀라웠던 건 그 약이 없으면 안 되는 상황인데도 대안이 마땅하지 않다는 점이었다. 보험을 갈아타려 해도 다른 플랜은 더 비쌌고 소득 기준이 보조 프로그램에 맞지 않아 추가 혜택도 받을 수 없었다. 박 씨는 말했다. 이제는 약값도 전략이 필요하구나 싶어요. 마지막 사례는 홀로 사는 정혜순 할머니다. 캘리포니아에서 혼자 생활하고 있는 그는 치매 초기 진단을 받고 기억력 보조약과 신경안정제를 함께 복용 중이다. 메디케어 외에 별도의 재정 지원은 없었지만 그동안은 Part D 덕분에 본인 부담이 크지 않았다. 그러나 2026년 변경될 보험 구조를 보며 불안감이 커졌다. 자신의 플랜은 약값 한도 초과 후 혜택이 급격히 줄어드는 구조였고 갑작스런 인상분을 감당할 자신이 없었다. 그는 조용히 자녀에게 말했다. 혹시라도 내 약값이 감당 안 되면 너희가 좀 봐줘야 할지도 모르겠다. 이 세 가지 사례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 시니어이고 메디케어에 의존하고 있으며 약값이 갑작스레 오르면 생활이 흔들릴 수 있다는 점이다. 그리고 그 시작점에는 바로 2026년부터 적용되는 메디케어 Part D 약값 보조금 축소가 있다. 그렇다면 어떤 변화가 예정되어 있고 어떻게 대비할 수 있을까? 우선 메디케어 Part D는 처방약을 커버하는 프로그램이다. 현재는 일정 수준의 연방 보조금이 플랜 회사와 개인 부담을 줄여주는 형태로 제공되고 있다. 그러나 2026년부터는 이 구조가 바뀐다. 연방정부는 Part D 플랜에 제공하는 직접 보조금의 약 40%를 줄일 계획이다.
이는 보험사들이 부담해야 할 재정이 늘어난다는 뜻이고, 결국 그 부담은 보험료 인상 또는 약값 인상이라는 형태로 개인에게 전가될 수 있다. 또한 일부 플랜에서는 특정 약품의 coverage 범위가 변경되거나 본인 부담금 비율이 높아질 수 있다. 특히 고가 약품을 장기 복용하는 시니어에게는 치명적이다. 과거에는 본인 부담이 10% 정도였다면 앞으로는 20% 혹은 그 이상이 될 가능성도 있다. 이 차이는 매달 수십에서 수백 달러까지 차이로 이어질 수 있다. 그렇다면 지금 할 수 있는 대비는 무엇일까? 첫째, 본인이 가입한 Part D 플랜의 상세 내용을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 보조금 구조, 본인 부담 한도, gap coverage 구조 등을 꼼꼼히 검토해야 한다. 연말에 열리는 오픈 등록 기간에는 더 유리한 구조의 플랜으로 변경이 가능하므로 매년 이 시기를 적극 활용하는 것이 좋다. 둘째, 만약 소득이 일정 수준 이하인 경우에는 추가 보조 프로그램에 등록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 저소득층 시니어를 위한 엑스트라 헬프 프로그램이나 주정부 보조약값 지원 프로그램은 여전히 일부 존재한다. 단 소득 기준이나 재산 기준이 까다로울 수 있으므로 사회복지사나 보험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자격 여부를 점검해야 한다. 셋째, 만약 복용 중인 약이 특정 회사의 독점약이거나 비용이 높은 약이라면 generic 약이나 대체약으로 조정 가능한지도 주치의와 상담해보는 것이 좋다. 약 이름만 다르지 효과는 유사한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 이를 통해 불필요한 비용 부담을 줄일 수 있다. 마지막으로 은퇴 후 의료비 대비 전략을 다시 세우는 것이 필요하다. 많은 시니어들이 메디케어 하나만으로 충분할 것이라 믿지만 장기적으로는 메디갭, 개인 보장 플랜, 장기 요양보험 혹은 건강저축계좌와 같은 별도 대비 수단을 병행해야 안정성을 높일 수 있다. 결국 문제는 단순히 약값이 오르는 것이 아니다. 이는 시니어의 삶의 질과 직접 연결된 변화다. 약 하나를 아끼기 위해 병원을 미루거나 통증을 참거나 치료를 포기하게 되는 상황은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니다. 지금의 변화는 2026년에 시작되지만 그 여파는 그 이후에 노후 전반에 걸쳐 영향을 미칠 것이다. 김영자 씨가 말했듯이 이런 건 미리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라는 후회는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다. 지금이라도 본인의 플랜을 들여다보고 주치의와 상담하고 보험 전문가와 상담해 두는 것이 최선의 대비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을 수 있지만 최소한 무관심보다는 낫다. 그리고 누군가 이 정보를 먼저 알았다면 함께 나누는 것만으로도 커다란 도움이 될 수 있다. 지금이 바로 그때다. 내년이 되면 늦을 수도 있다. 2026년부터 메디케어 Part D 보조금 축소, 어떤 변화가 시작되나. 미국 연방정부는 2026년부터 메디케어 Part D의 구조를 재편할 계획입니다. 핵심은 연방보조금 비율의 축소입니다. 지금까지는 정부가 보험사에 일정 수준의 재정 보조를 제공하며 약값 부담을 줄여주는 방식이었지만 향후에는 이 보조금의 약 40%가 줄어들 예정입니다. 문제는 단순한 행정적 조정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보조금이 줄면 보험사는 자체 재정으로 약값을 충당해야 하고 이는 곧 보험료 인상이나 본인 부담 비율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고령층, 만성질환자, 장기 복용 처방약 사용자에게는 실질적인 비용 증가라는 부담이 가중됩니다. 예를 들어 지금까지는 고가 약에 대해 25%의 본인 부담이 적용되던 구조에서 보험사 부담이 늘면 그 비율이 35% 이상으로 바뀔 수 있고, 일부 약은 아예 coverage에서 제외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더 나아가 일부 플랜은 gap coverage 구간을 조정하거나 특정 브랜드 약에 대해 대체 제한을 강제할 수도 있습니다. 시니어가 반드시 확인해야 할 세 가지 핵심 사항. 첫째, 본인이 가입한 Part D 플랜의 구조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메디케어 Part D는 민간 보험사가 운영하는 플랜이기 때문에 같은 주에서도 회사마다 조건이 다르고 해마다 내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현재 자신의 플랜이 연간 본인 부담 한도가 얼마인지, gap coverage 구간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고가 약품 사용 시 어떤 단계에서 비용 부담이 커지는지, 플랜이 지정한 약국과의 관계는 어떤지 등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둘째, 플랜 변경이 가능한 오픈 등록 기간을 전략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매년 가을에 열리는 오픈 등록 기간은 기존 플랜을 새 플랜으로 바꿀 수 있는 유일한 기회입니다. 이 시기를 놓치면 1년간 불리한 조건을 감수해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기간 전후에는 반드시 플랜 비교 서비스를 이용하거나 보험 전문가와 상담해야 합니다. 특히 저소득층이 아니더라도 보험료와 약값 부담을 동시에 고려한 플랜으로 갈아타는 것이 중요한 전략입니다. 단순히 보험료가 저렴한 것보다 약값까지 포함한 총 지출이 적은 플랜을 선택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보조 프로그램 자격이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말고 다시 점검하세요. 메디케어 Part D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활용할 수 있는 공적 프로그램도 존재합니다. 그중 대표적인 것이 엑스트라 헬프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저소득 시니어를 대상으로 처방약 비용을 추가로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많은 시니어가 나는 중간소득이라 해당이 안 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일부 자산이나 지출 구조에 따라 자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격 기준은 매년 조정되며 다음과 같은 기준이 적용됩니다. 개인 기준 연소득 약 2만 달러 이하, 부부 기준 연소득 약 3만 달러 이하. 금융자산 제한은 존재하지만 자가주택이나 차량은 대부분 자산으로 포함되지 않음. 엑스트라 헬프를 신청하면 Part D 보험료 일부 또는 전부를 면제받거나 연간 본인 부담 한도도 낮아질 수 있습니다. 거주주에 따라 자체 약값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경우도 있으므로 지역사회복지센터나 메디케어 상담 창구를 통해 확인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generic 대체 약 의사와의 상담이 더 중요해집니다. 또한 보험 구조가 바뀌면 일부 브랜드 약에 대한 보장이 줄어들거나 제외되는 사례가 많아집니다. 이때 중요한 전략 중 하나는 generic 약 또는 치료 대체제가 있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약국에서 안내받을 수도 있지만 보다 근본적인 확인은 주치의와의 상담을 통해 가능합니다. 의사에게 이 약이 아니라 다른 대체약으로 바꿔도 되는지, 비용이 저렴한 버전이 있는지, 같은 효과지만 보험 적용이 되는 처방이 있는지 등 실질적인 질문을 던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복용 중인 약이 많을수록 이런 전략이 의료비를 획기적으로 줄여줄 수 있습니다. 새로운 위험, 새로운 대비 시니어 약값 플랜 리빌딩이 필요합니다.
2026년은 단순히 정책이 바뀌는 해가 아니라 시니어 개인에게는 의료비 전략을 다시 짜야 하는 시점입니다. 메디케어 Part D의 변화는 시작일 뿐이고 앞으로 복지 구조 전반이 조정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다음과 같은 전략이 필요합니다. 플랜 재점검. 매년 9월에서 12월 사이 나의 Part D 플랜과 실제 약값 지출을 비교해서 가장 효율적인 조합을 찾습니다. 주치의와 연 1회 약물 점검 상담. 사용 중인 모든 약에 대해 보험 적용 여부, 대체 가능성, 장기적 부작용 등을 점검합니다. 보조 프로그램 정기 확인 및 신청. 엑스트라 헬프, 주정부 약값 보조, 비영리 단체의 제약 지원 프로그램까지 매년 확인합니다. 긴급 약값 대비 자금 마련. HSA나 예비 의료비 저축 등으로 약값 폭등 시 대비 가능한 안전장치를 마련해둡니다. 메디갭, 장기요양보험 등 병행 여부 고려. 단기 약값 보조를 넘어 장기적 의료비 대비책도 함께 준비해야 노후가 안정됩니다. 결론: 약값 변화는 정책 뉴스가 아니라 내 삶의 계산기입니다. 메디케어 Part D의 보조금 축소는 단순히 행정적 개편이 아닙니다. 이것은 약 한 알, 병원 방문 한 번, 보험 갱신 한 번이 달라지는 현실적 문제입니다. 2026년을 기다리기 전에 지금 당장 준비해야 할 이유입니다. 시니어에게 있어 의료비는 선택이 아니라 생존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누군가에게는 부담이 커져 약을 아끼는 선택을 할 수도 있고, 또 누군가에게는 미리 전략을 세워 변화에 흔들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정보와 준비입니다. 지금이라도 자신의 플랜을 점검하고 변화를 이해하고 대책을 세우는 사람만이 내년 이후에 의료비 파고를 안전하게 넘을 수 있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준비하십시오.